내가 꼭 이겨야지 이러면 그러다 보면 생각이 많아지고 내 경기에 온전히 집중을 못하는 그런 안 좋은 상태로 갈 수가 있는데 그런 상태에 접어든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소 경기가 길어졌었고요. 결국 6세트까지 왔습니다.
지금 이영훈 선수가 1승 4패, 2승 4패 좋지 않잖아요. 근데 지금 3라운드 들어와서 지금 좋은 감을 지금 회복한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네.
아, 좀 길게 뻗었네요. 근데 오늘 김남수 선수도 컨디션이 좋습니다. 샷을 아주 매섭게 하는 이영훈 선수죠.
앞돌리기.
네, 두께에 치중한 그런 선택을 했죠. 아, 이건 얇게 치긴 해야 되는데 지금 혹시 오른쪽에 역회전을 주지 않았다라면 너무 얇게 맞춘 거죠. 네, 그냥 무회전으로 공략을 했는데 너무 얇게 맞았어요.
네.
지금 선택은 뭐 가장 무난한 선택을 한 거죠.
뒤돌리기.
네, 5 쿠션이 좋죠. 5 쿠션은 이제 빨간 공이 이목적을 때리는 것, 그 두께만 피하면 돼요.
네. 들어갔습니다.
크라운 해태는 오늘 마지막 세트를 이걸 잡아야지 휴온스 레전드하고 이제 승점 25점으로 동률이 되는 거죠.
네.
급한 건 오히려 지금 크라운 해태죠.
그렇죠.
기량이 좋고 젊은 선수들이 왜 저렇게 갑자기 잘 치다가 저렇게 못 칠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네.
근데 그거는 젊기 때문에 저렇게 승부의 극한 상황을 경험을 해본 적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확실히 내공에서 차이가 나죠.
아, 바로 그거죠. 네. 지금도 두께가 조금 더 두껍게 맞았어야 됩니다.
지금도 키스가 지금 났어요. 미세하게 빨간 공에 두 번 맞은 거죠.
네.
여기서 살짝 한번 걸린 거거든요.
네.
그래서 길어진 겁니다. 자, 지금 이영훈 선수도 지금 큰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지금 김남수 선수 한 점 한 점, 네, 점수를 쌓을 필요가 있습니다.
득점 성공.
네, 지금 one bank 노려볼 만한 배치죠. 아우, 네, 완벽하게 세웠어요.
네. 들어갑니다.
지금 이제 현실적으로 순위에서 많이 밀려났잖아요. TS 샴푸 히어로즈는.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마음을 비우고, 네, 후반전을 준비하는, 그러면서 내 경기 감각을 끌어올리는 그런 편한 마음, 이런 마음이 또 무섭거든요.
그렇죠.
심적으로는 지금 오히려 TS 샴푸보다 크라운 해태가 조금 더 부담감을 느끼고 있는 건 확실한 그런 상태입니다.
네.
앞돌리기 짧게 응용했는데, 지금 더 짧게 가야 되는데 지금 공이 길게 뻗어버렸어요. 여기서 또 코너에서 바짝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서, 네, 지금 이건 컨트롤을 좀 많이 놓친 거죠.
네.
쉽지 않은 배치 더블 쿠션으로 공략하죠. 아, 여기서 내 공을 갖다가 저렇게 이목적구 쪽으로 보내는 것도 어려운데,
네. 김남수, 뒤돌리기.
어우, 아슬아슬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조금 얇게 맞았기 때문에 여기서 타이밍이 아슬아슬했어요.
<laughs> 네.
그래도 팀리그 원년 우승팀의 일원답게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침착하게 하나하나 잘 풀어주고 있습니다.
네, 뒤돌리기죠.
너무나 좋은 배치죠, 지금.
계속해서 득점 이어갑니다.
네, 횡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공 그냥 밀고 내려가는 그런 스트로크는 김남수 선수가 일품인 선수거든요. 아깝게 되네요.
네.
지금 왼쪽에 역회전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지금 각도는 이렇게 역회전이 많이 필요해 보이지 않았는데 지금 당점이 조금 낮아 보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 빨간 공 오른쪽으로 공을 일단 보내려고 했는데 키스를 빼면서 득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영훈 선수가 좀 고민이 되죠.
네, 뒤돌리기.
키스를 빼내려면 5 쿠션을 구사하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아, 지금 빠른 속도로 이영훈 선수는 그 빠른 속도에서 좀 매력적인 장면도 많이 나오지만 거기가 또 자신의 또 특기이자 그게 또 함정이 되는 그런 양면성을 가지고 있죠.
네.
김남 선수 공 잘 받고 있죠.
네, 뒤돌리기.
빨간 공이 잘 맞아주면 다음 공까지 기대해 볼 만한 배치입니다.
네. 만들어냈습니다.
조금 더 얇은 두께로 맞아서 빨간 공이 지금 반대쪽 면이 비껴 맞게 되면은 그게 이제 포지션 플레이가 가장 좋은 형태거든요.
네.
지금 김남 선수 되돌리기를 선택했죠. 장단 장으로. 일단 잘 가고 있는데 마지막이 문제가 되겠죠.
네.
<laughs>
<laughs>
장쿠션을 세 번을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부터 이제 찾아가야 되는데 갈 길이 멉니다. 이영훈 선수가 좀 좋은 감을 회복했다 말씀드렸는데 너무 중압감을 크게 느껴서 그 감각이 조금 마비가 된 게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2이닝 때 한 득점 이후로는 아직까지 득점이 없고요.
네. 지금도 당점이 좀 너무 낮게 설정된 게 아닌가 싶어요. 뒤돌리기가 흰 공 왼쪽, 오른쪽 다 부담되는 각도예요. 그래도 오른쪽보다 왼쪽이 좀 더 나아 보입니다.
네.
그럼 조금 더 느린 속도로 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뒤돌리기가 두 길이 있다. 그런데 거기서 물론 키스가 없는 쪽을 선택해야 되겠지만 키스도 없고 그런 상황이라면 조금 더 느린 속도로 힘, 에너지를 적게 써서 맞출 수 있는 걸 찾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네. 뒤돌리기. 네. 5이닝 만에 득점에 성공하고 이어서 연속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한 두 점 정도 더 나와야지 이영훈 선수는 자신의 감각을 좀 느끼면서 자신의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앞돌리기.
살짝 끌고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키스를 빼내질 못했어요. 선택은 충분히 해볼 만했는데, 그리고 김남 선수에게 아주 좋은 공을 줬습니다. 지금 김남 선수 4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네. 아쉽겠습니다.
2라운드를 치르는 동안 세트를 두 번밖에 빼앗기지 않았던 팀이잖아요.
그렇죠.
크라운해태 입장으로 봐서는.
네.
근데 오늘 경기는 중요한 길목에서 지금 TS 샴푸가 발목을 잡았어요. 지금 현재까지.
네. 역시 놓치지 않았습니다. 8대 3.
네, 지금 빨간 공, 노란 공은 좀 뱅크샷을 쳐달라고 모여있죠.
<laughs>
지금은 고인이 됐지만 레이몬 쿠르망 선수와 20년간의 라이벌 관계였던 그 고바야시라는 선수가 있거든요. 그 선수가 자신의 그 저서에서 공은 쳐달라고 하는 걸 치는 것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네. 역시 연속 뱅크샷까지 성공합니다. 이제 10대 3. 단 한 점 남았습니다.
네, 이영훈 선수의 긴장감이 상당히 느껴지는데요.
네. 표정에서도 매치 포인트까지 왔고요.
참 그 팀 경기라는 게 저런 게 어려워요. 개인전은 이게 지면 나 혼자 지면 그만인데 이거는 팀의 성적이 달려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건 그러니까 팀의 리더나 이런 팀 분위기 이런 걸로 해서 그런 걸 좀 적게 느끼도록 할 필요가 있죠.
네. 그렇죠. 옆돌리기.
두께 <laughs> 너무 얇게 맞았어요. 이렇게 얇게 칠 마음이 아니었는데
아무래도 결정적인 순간이라 부담이 컸습니다.
이영훈 선수 이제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죠, 지금.
그렇죠. 점수차가 꽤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일단 득점 성공입니다.
지금 두 공의 위치가 좀 애매합니다. 지금 옆돌리기로 길이 있는데 아주 좁은 길 하나 있어요.
네.
정확하게 가지 않으면 만만치 않죠. 그 좁은 길로 잘 가고 있어요. 잘 쳤습니다. 네.
좋은데요?
침착하게 지금 옆돌리기 잘 쳤습니다. 네, 문제는 지금 공이에요. 지금 빨간 공 오른쪽을 쳐야 되는데 중간에 또 변수가 있는 그런 배치거든요.
네. 뒤돌리기.
이 공을 이렇게 느리게 쳐서, 야, 이 공은 정말 기가 막히게 샷을 했거든요.
네.
저는 빠르게 칠 줄 알았어요. 빠르게 치면 분명히 또 변수가 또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이거를 최적의 두께와 힘으로 맞추려고 했는데 이영훈 선수가 여기서 만약에 회전의 양을 조금만 뺐더라면은 멋진 그런 해법을 보여줄 뻔했습니다.
네. 아쉽게 맞지 않았습니다.
네, 더블 쿠션 설계했습니다. 밀려 내려가게 해야 되는데 이제 오른쪽 회전을 너무 안 쓴 거죠. 이영훈 선수에게 아주 또 좋은 기회 오는데요.
네. 역시 마무리가 쉽지 않습니다.
네,
옆돌리기로.
약간의 속도를 써야죠.
네. 성공이죠.
그렇죠. 여기선 지금 이상하게 이 상황이면 지금 오늘 이겼으면은 단독 3위가 되는데 지금 이영훈 선수가 이겨야지 공동 3위가 되잖아요.
네.
그만큼 팀도 지금 이 장면은 상당히 필사적이죠.
옆돌리기.
참, 이 옆돌리기는 압박을 받을 때 그렇게 어렵게 느껴집니다. 마음으로는 꼭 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있는데 지금 상황은 그렇지 않거든요.
네.
지금 또 마찬가지예요. 김남 선수도 지금 옆돌리기예요. 조금 이럴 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일단 좋고요. 왼쪽보다 오른쪽을 선택했어요. 아, 괜찮아요, 지금. 네, 잘 쳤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결국 김남수 선수가 마지막 한 득점까지 완성을 하면서 TS샴푸 히어로즈가 3라운드에서 첫 승을 거둡니다.
네, 이제 정보라 선수가 일단 개인전에서 한번 자신의 실력을 어느 정도 보여주면서 그게 팀 승리까지 갔다라는 건 아주 좋은 일이고요.
네.
TS샴푸 히어로즈에게는. 근데 크라운해태는 오늘 어떻게 이 최하위 팀에게 <laughs> 발목을 잡히면서 네, 공동 3위로 올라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고 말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상위권으로 도약하려는 팀을 잡아낸 TS샴푸 3라운드 첫 승을 거뒀습니다.